아주 유난이다, 유난.
안녕하세요. 전 얼마 전 5살이 된 아들과 함께 살아가는 30대 여성입니다. 남편과는 대학 동기 모임에서 알게 되었어요. 대학 시절 4년 내내 가장 친했던 동기가 적극적으로 저희 둘을 이어줬었지요. 동갑내기인데다 전공 분야도 같아 첫 만남부터 말이 꽤나 잘 통했답니다. 저희는 그렇게 남들과 다를 바 없이 행복한 연애를 마치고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시댁에는 한평생 결혼하지 않으시고 시부모님과 함께 살고 계시는 고모님이 한 분 계시고 남편 위로 누나 한 분과 남편보다 10살 어린 늦둥이 아가씨가 있어요. 결혼 전 사실 저희 집과는 너무도 다른 가정환경을 많이 걱정하기도 했었습니다. 무남 동녀인 저희 집과는 달리 늘 북적이는 시댁에서 과연 적응을 잘할까 싶기도 했었네요. 그런데 이런 제 걱정이 정말 현실이 된 건 신혼여행을 다녀온 이후였죠. 시댁 식구들과 전해드리려 산 선물들을 챙겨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자마자 기름 냄새가 온 집안에 솔솔 풍기더라고요. 마침 점심시간이라 어찌나 그 냄새가 맛있게 느껴졌는지. 그런데 미처 앉을 새도 없이 고모님이 절 부르셨죠. 예, 지연아, 뭐하고 서 있니? 얼른 와서 좀 도와라. 나랑 네 시어머니 둘이 아주 힘들어 죽겠다. 고모님 말씀에 곧바로 주방에 들어갔더니 이제 막 음식 준비를 시작하신 듯 했어요. 뭐부터 해야 하나 당황스러웠는데 남편이 절 따라 같이 주방에 들어왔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정말 노발대발하시면서 버럭 화를 내시기 시작하셨어요.
네가 왜 주방까지 따라 들어와? 누가 네 처 잡아먹니? 결혼 전에는 지 손으로 물 한 컵도 안 떠먹던 놈이. 에휴, 벌써부터 아주 잘한다, 잘해. 얼른 나가서 아버지 말동무나 좀 해드려라.
남편은 민망한 듯 웃으며 제 어깨를 두어 번 두드리고는 거실로 나갔죠. 그리고 전 결혼 후 첫 시댁 방문이라 차려입고 온 비싼 원피스에 밀가루 반죽이며 기름이 다 튀도록 전을 부쳤네요. 이런 게 며느리 도리인가 싶어 그날은 어른들이 시키는 대로만 했던 것 같습니다. 식사 준비가 끝나고 나니 그제야 처음으로 앉을 수 있을 정도였죠. 속으로는 대체 누굴 위한 밥상인가 싶기도 하고 첫날부터 미래가 정말 암담했습니다. 남편도 그런 제 표정을 보고는 식사하는 내내 제 눈치를 살피더라고요. 그리고 남편이 어머님께 피곤하다는 핑계를 대고 후다닥 먼저 빠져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남편이 많이 힘들었냐, 못 도와줘서 미안하다며 계속 말을 시켰어요. 앞으로 이렇게 살아야 하나 싶기도 하고 오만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절 보며 남편은 집에 도착하자 곧장 대화 좀 하자고 하길래 같이 식탁에 마주 앉았어요.
자기 오늘 많이 힘들었지.
미안해. 다음부터는 엄마랑 고모가 뭐라 하든 내가 무조건 옆에서 도울게. 누나랑 막내도 같이 있었으면 훨씬 일이 줄었을 텐데.
우리 집에 가면 사위는 백년 손님이라고 얼마나 대접해 주시는데 솔직히 나 오늘 막 결혼한 새 신부가 아니라 가정부로 간 줄 알았어. 아까 봤지? 설거지까지 시키려고 하시는데 정말. 남편에게는 좀 미안하지만 기분 좋게 간 시댁에서 마음이 되게 안 좋더라고요. 그 다음날 친정에 인사드리러 갔더니 정말 극과 극이었습니다. 미리 음식 준비 다 해두시고 앞으로 잘 살라며 예쁜 봉투에 빳빳한 새돈까지 넣어주셨죠. 그리고 한 2주 정도 지나 토요일 아침 어머님께 갑작스러운 전화가 왔습니다.
예, 새아가. 주말인데 아직 삼시세끼 다 해먹으려면 힘들지 않니? 대충 씻고 집에 와서 편하게 해주는 밥 먹고 놀다가 저녁쯤 가면 어떻겠니?
네? 아, 어머님. 제가 이번 주 내내 회사에서 야근을 좀 많이 해서요. 말씀은 너무 감사한데 오늘은 집에서 좀 푹 쉬어야 할 것 같아요. 챙겨주신 마음 감사히 받겠습니다. 그렇게 어머님도 별 말씀 안 하시고 전화를 끊었어요. 나름 어머님이 서운하시지 않게 잘 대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었나 봅니다. 몇 분 뒤에 남편 휴대폰으로 전화가 걸려왔고 무슨 얘기인지 작은 방으로 가서 전화를 받더라고요. 그리고는 잠시 뒤에 거실로 나오더니 아무래도 시댁을 가야 될 것 같다고 하는 겁니다.
방금 은지한테 전화가 왔는데 엄마가 화가 많이 나셨다는데 우리 먹으라고 반찬까지 다 만들어 두셨다니까 가서 점심만 먹고 일찍 나오자. 오후에는 우리끼리 시간 보내자.
나 정말 피곤해. 이번 주 하루도 안 빠지고 계속 야근했는데 오늘만큼은 좀 쉬고 싶다고 얘기했잖아. 남편은 어떻게든 절 설득하려고 계속 애를 쓰더라고요. 결국 금방 일어나기로 하고 출발했습니다. 시댁에 도착해보니 오전 10시 좀 넘었더라고요. 저희가 도착하니 어머님이 못 온다고 하지 않았냐며 화들짝 놀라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가씨께 전화 받았다며 서운하셨음 마음 푸시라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물 한 잔 마시려 잠시 주방에 들어갔더니 어머님이 텅텅 빈 냉장고를 열어보고 계셨어요. 그러다가 점심밥 해먹으려면 나가서 장 좀 봐와야 되겠다며 급하게 시장에 좀 가자 하시는 겁니다. 순간 이 상황은 대체 뭐지 싶었네요. 분명 전날에 저희 챙겨주신다고 반찬까지 미리 만들어 싸놓으셨다는 아가씨 말과는 달리 냉장고에 정말 커다란 김치통이랑 드시던 반찬 몇 가지 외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결국 조용히 남편을 불러 대충 얘기를 했더니 눈치 없는 남편이 큰 소리로 아가씨한테 말을 하더라고요.
야, 은지, 너 왜 거짓말을 해? 엄마가 무슨 반찬을 만들어서 싸뒀다는 거야.
그리고 엄마는 장도 안 봐놓고 무슨 밥을 먹으러라고 아침부터 전화를 해.
오빠랑 새언니는 반찬 챙기러 집에 왔어? 여기가 무슨 반찬 가게야? 엄마가 주말인데 다 같이 밥 좀 먹고 싶어 하길래 내가 거짓말 좀 했어. 그러길래 진작 자주 좀 오면 좋잖아. 아가씨 말에 순간 황당하기도 하고 대체 날 어떻게 보는 건가 싶어 기분도 상당히 나쁘더라고요. 남편도 아니다 싶었는지 말 가려서 못하냐며 한마디 했습니다. 그러자 아가씨는 대답도 안 하고 방으로 쑥 들어가 버렸어요. 순식간에 분위기는 안 좋아지고 아버님은 그만 가보는 게 좋겠다며 한숨을 푹 쉬셨습니다. 결국 반찬은커녕 밥도 못 먹고 기분만 망친 채로 집으로 돌아왔어요. 남편은 이왕 나온 김에 밖에서 외식이라도 하자 하는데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외식을 할 만한 기분은 아니었네요. 집에 와서 전 너무 피곤하고 말할 힘도 없어서 바로 침대에 누웠죠. 그런데 막 잠이 들려고 할 때 어머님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네가 시집 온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는 것 같길래 좀 알려주려고 전화 걸었다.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어쨌든 네 시누이 아니냐. 다음부터는 서로 얼굴 붉힐 일 없게 조심 좀 해줘라.
어머님, 혹시 제가 오늘 뭘 잘못했나요? 정말 이해가 안 돼서 여쭤보는 거예요.
아니, 그럼 네가 잘했냐? 시집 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부터 남편한테 쪼르르 가서는 이러쿵저러쿵 아주 뒤에서 못된 짓만 하고 그게 사이좋은 남매 이간질 시키는 거 아니냐?
정말 어머님과의 10분 남짓한 통화 시간이 제게는 너무도 길게 느껴졌습니다. 나중에서야 통화 소리를 듣고 방에 들어온 남편이 옆에서 무슨 일이냐 물으며 전화기를 가져갔어요. 그럴수록 어머님 목소리는 더 커졌고 남편은 어떻게든 어머님 화를 가라앉혀 보려고 애를 썼고요. 그러다 결국에는 어머님께서 먼저 전화를 끊으셨고 남편은 한숨을 푹 쉬며 고개를 절레절레 내저었습니다. 주위에서 시댁 문제로 싸우게 된다는 말을 들어도 남의 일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겪어보니 그럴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결국 그날 처음으로 남편과 부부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서로 자존심도 강한 편이라 누구 하나 먼저 손 내미는데 시간이 좀 걸렸었죠. 며칠간의 냉전 상태가 지나고 겨우 화해를 한 뒤 오랜만에 외식을 하러 나갔어요. 와인도 한 잔 마시며 한참 기분 좋게 보내는데 남편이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더라고요.
이번 주말에 엄마가 집으로 좀 오라고 하시네. 누나네도 온대. 아버지가 뭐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 봐. 저녁 시간 맞춰서 가면 되니까 가기 전까지는 푹 쉬다가 가자.
며칠 만에 남편과 편하게 밥 좀 먹나 했는데 결국 제 표정이 또 한 번 굳어졌습니다. 저번 일 이후로 어머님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사실 혼란스러운 상태였거든요. 하지만 계속 피하기만 할 수는 없는 일이기에 부딪혀보자 마음먹었습니다.
며칠 후 토요일이 되었고 남편과 평일에 미처 못했던 집안일을 싹 해두고 늦은 점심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남편과 집 근처 카페에 가서 느긋하게 차 한잔 마시고 케이크가 맛있기로 유명한 곳이라 예쁜 걸로 포장해서 시댁으로 출발했어요. 시댁에 도착해서 집 안으로 들어가니 이미 형님을 포함한 시댁 식구들이 모여 계셨어요. 고모님께서는 무슨 일인지 자리에 안 보이셨고요.
그래, 왔냐. 귀한 며느리 얼굴 오랜만에 보는구나. 넌 어쩜 그렇게 안부전화 한 통을 안 하니? 내 주변에 며느리 본 친구들 다들 일주일에 3번은 안부전화 꼬박꼬박 받는다고 하더라.
앉자마자 기다렸다는 듯이 절 향해 화를 내시는 어머님 반응에 사실 예상은 했습니다. 그런데 미처 대답도 하기 전에 형님께서 속 시원히 옳은 말씀을 해주셨어요.
엄마는 지금이 무슨 조선시대야? 안부 전화는 무슨. 그러는 엄마 아들이나 딸들은 평소에 전화를 그렇게 잘해? 우리 엄마도 꼭 시어머니 노릇을 하려고 그러네. 옳게 걱정 말고 편히 있어.
남편은 여전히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어머님 눈치 제 눈치 번갈아가며 살피고 있었고요. 그나마 시댁에서 유일한 제 편은 형님뿐인 것 같았죠. 그러다 곧바로 아버님이 밥 먹기 전에 본론을 꺼내셨습니다.
다름 아니라 이제 너희들도 나이 먹을 만큼 먹었고 이제는 나도 자식 덕 좀 봐야겠다. 이 집 담보로 받은 대출금 남은 걸 너희들이 십시일반해서 좀 처리해줬음 한다. 이 늙은 애비가 이제라도 얼마 안 남은 인생 좀 편히 살아보게 너희들이 좀 도와줘라.
예상치도 못했던 아버님 말씀에 순간 아무도 말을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정적을 깬 건 아가씨였는데 대체 무슨 자신감인지 얼마냐며 액수부터 여쭙더라고요. 그런데 남은 대출 금액이 자그마치 8,500만 원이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얼마 안 되는 금액일 수도 있겠지만 아직 신혼집 담보대출도 갚지 못했고 앞으로 아이도 키워야 할 제게는 너무 큰 금액이었어요. 더군다나 남편에게는 이미 학자금 대출로 받았던 대출금이 절반이나 남아있는 상황이었죠. 무슨 말이라도 해보라는 심정으로 남편을 바라봤더니 울 것 같은 표정으로 고개만 떨구고 있더라고요. 아가씨는 이게 무슨 문제냐는 식으로 당연히 이제껏 키워줬으니 그 정도는 자식들이 해야 된다 당당히 말하고요.
은지, 넌 취업도 못한 애가 무슨 힘으로 그 돈을 갚겠다고 까불고 그래. 아빠, 우리 세 남매 키워주신 건 감사하지만 갑자기 하루아침에 몇 천만 원을 어떻게. 게다가 나랑 영훈이는 이미 결혼까지 했는데 같이 사는 사람이 좋아하겠어요?
이건 아닌 것 같아 정말로.
형님 말씀에 아버님은 남편 생각을 여쭤보셨고 남편은 우물쭈물 제대로 말도 못하더라고요. 결국 나서지 않으려던 제가 나설 수밖에 없었죠. 기분 나쁘시지 않도록 예의 갖춰서 제 생각과 저희 상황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도 시부모님 생각은 변함없으셨고 오히려 냉담한 반응을 보이셨어요. 급기야는 제 친정 부모님까지 언급하시면서 시부모는 부모도 아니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더불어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참 황당하고 어찌 저런 말씀을 대놓고 하시나 싶었죠.
순전히 이번 일은 내 배 아파 낳은 자식들끼리 의논할 문제다. 며느리건 사위건 서운하더라도 이번 일에서는 가타부타 하지 말어라. 내 아들이 벌어온 돈으로 편히 살면서 뭐가 불만이냐?
오늘도 역시나 시댁 분위기는 냉랭하다 못해 얼어붙을 것만 같은 삭막함이 맴돌았죠. 결국 도저히 이건 아니다 싶어 조용히 남편을 불러 잠시 바깥으로 나왔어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 몇십 몇백도 아니고 어떡해? 그리고 이런 얘기를 어쩜 당연한 것처럼 말씀하실 수가 있지? 게다가 아가씨 취업도 안 했는데 형님네랑 우리밖에 없잖아. 남편은 그저 미안하다며 자기가 못나서 그렇다는 말만 반복을 하는 겁니다. 그 상황에서 해야 할 말은 그게 아니었는데 말이죠. 결국 이 상황에서 답답한 마음과 남편을 향한 화가 차올라 도저히 자리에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죄송하지만 먼저 가보겠다 말씀드리고 가방을 챙겨 혼자 나왔어요. 남편은 대체 뭐라는 건지 따라 나오지도 않고 있더군요. 결국 혼자 차를 타고 그 길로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이미 친정으로 가는 동안 얼마나 울었는지 눈은 퉁퉁 부어버렸네요. 걱정 끼치고 싶지 않아 이제껏 살면서 무슨 문제가 있어도 부모님께 내색 안 하던 저였습니다. 그런데 이날은 도저히 혼자서 견딜 수가 없었네요. 연락도 없이 늦은 저녁 갑자기 울면서 찾아온 딸 덕분에 부모님은 깜짝 놀라셨습니다. 그리고 제 얘기를 들으시더니 아빠는 조용히 남편에게 전화를 걸고 계셨어요. 이윽고 30분 지났을 때쯤 남편이 친정집으로 왔습니다.
지연이한테 대충 얘기 들었네. 자네는 그래서 어떻게 할 생각인가? 죄송합니다, 아버님, 어머님. 저 또한 생각조차 못 해본 일이라 좀 당황스럽네요. 우선 생각할 시간을 며칠 주시면.
결국 몇 시간이 지나도 어쩌면 평생을 같이 살아도 달라지지 않을 것 같은 남편의 우유부단함에 폭발해버렸습니다. 이런 게 싫은 거야. 우리 사이에 문제가 생긴 것보다도 해결할 마음도 능력도 없는 당신 모습이 난 너무 불안하고 싫어. 어떻게 그 상황에 말 한마디를 똑부러지게 못해. 남편은 시간도 늦었으니 집에 가서 얘기하자고 하는데 도저히 남편과 집으로 돌아갈 마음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며칠 친정에서 지내겠다 말하고 남편을 돌려보냈어요. 부모님은 그런 저희 부부 모습을 보시며 한숨을 푹 쉬셨죠.
그렇게 결혼 전 쓰던 제 방에서 오랜만에 혼자 잠이 들었고 다음날 느지막이 일어났습니다. 엄마가 차려주는 아침밥을 먹고 아빠랑 오랜만에 재방송하는 드라마를 보기도 했지요. 그러다 아빠가 조심스레 제 생각을 물으셨습니다. 그냥 그래. 아빠 돈 몇백이면 몰라도 그런데 시집 장가간 자식들한테 갑자기 몇천만 원씩 덜컥 마련하라는 게 참 그렇잖아. 남편 모습은 더더욱 믿음이 안 가고 지금 저희 상황에 몇천만 원이라는 큰 돈을 마련한다 치더라도 이번 한 번으로 끝날 것 같지가 않았어요. 살면서 무슨 일이 터지든 계속 끌려만 다닐 것 같은 남편이 참 미웠습니다. 그날 저녁 형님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남편도 제대로 하지 않은 사과를 형님이 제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형님이 조심스럽게 얘기를 이어나가셨습니다.
올케 그냥 친한 언니다 생각하고 편히 들어줬음 해. 사실 우리 부모님 고집이 좋은 보통이 아니셔. 영훈이는 그 고집 꺾을 만한 놈이 못 되고 올케가 어렵더라도 입장을 분명히 해야 해.
형님은 갑작스러운 금전 문제로 당황했을 거라며 제게 한 번도 듣지 못했던 시댁의 조심스러운 부분들을 말해주셨어요. 형님께 듣기론 지금 시부모님이 살고 계시는 아파트를 살 때 집값의 70%가 대출이었다고 합니다. 은행에서 빌리고 친척들에게 빌려 무리해서 집을 사셨다고 해요. 형님은 그 당시에도 그 결정을 말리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워낙 시부모님 성격이 강하신 데다 본인들 사실 집인데 돈 보탤 것 아니면 말도 꺼내지 말라 하셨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버님 퇴직금은 당연하고 형님 결혼식 때 축의금, 그리고 저희 부부 결혼할 때 시댁 쪽으로 들어온 축의금까지 목돈은 죄다 시부모님께 드렸었고요.
올케 볼 면목이 없다. 이런 말하기 정말 창피하지만 우리 아버지 퇴직하신 후로 수입이 거의 없잖아. 아마도 더 이상 대출금 내시기가 너무 벅차신 모양이야. 게다가 이제껏 생긴 목돈들은 이미 고모 문제로 다 쓰신 것 같고.
영훈 씨는 대체 왜 이런 중요한 얘기를 저한테 한 번도 안 했을까요? 사실 지금 이 상황이 너무 받아들여지지가 않아요. 형님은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형님도 깊은 한숨을 푹 쉬시며 우선 주말에 시부모님을 따로 만나보신다고 합니다. 그런 형님이 계셔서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모든 짐을 형님 혼자서 짊어지시는 것 같아 죄송스러웠죠. 그리고 전 다음날 집으로 우선 돌아왔습니다. 계속 친정에서만 지낼 수는 없기에 생각 정리가 끝난 건 아니지만 우선 돌아왔지요. 짐을 풀고 집을 비워둔 동안 못했던 집안일을 끝내고 좀 이른 저녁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방에서 잠시 누워있는데 마침 남편이 퇴근을 해서 돌아왔더라고요. 현관에 놓여진 제 신발을 봤을 거고 역시나 방으로 곧장 들어오더니
자기야, 고맙고 미안해. 당신 없는 동안 나도 생각이 참 많았어.
계속 친정에 있을 순 없어서 온 것뿐이야. 당신을 이해해서 들어온 거 아니니까 고마워할 필요 없어. 남편은 제 손을 꼭 붙잡고 앞으로 아니다 싶으면 주저하지 않고 해결하겠다며 거듭 사과를 하더군요. 사실 그 말에 신뢰는 가지 않았지만 못 이기는 척 받아줬습니다. 그리고 이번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물어보니 시부모님께는 죄송하지만 거절을 하겠다 했습니다. 도저히 그 큰 금액을 갚아드릴 형편은 아니다 생각이 들었다면서요. 그리고 남편은 전날 제게 말한 그대로 다음날 퇴근 후 시댁으로 가서 시부모님을 따로 뵙고 돌아왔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는 제 마음도 사실 편치만은 않았어요. 나도 어머님 아버님 힘드실 때 도움 못 드려서 사실 마음이 안 좋아. 우리 앞으로 생신이며 명절이며 행사 때 얘기한 것보다 좀 더 넉넉히 챙겨드리자. 나도 평소에 좀 더 신경 쓸게. 그렇게 시댁 대출금 문제는 정리가 된 줄로 알았고 더불어 남편과의 사이도 자연스레 좋아졌어요. 순순히 그렇게 하라고 하실 분들이 아니신데 생각보다 잠잠히 넘어간 것 같아 의외다 싶긴 했지만요. 그런데 얼마 뒤 형님과 따로 통화를 하면서 대출금 얘기가 다시 나왔습니다.
이번에는 영훈이가 잘했네. 난 애들 아빠랑 의논해서 1,000만 원만 보내드렸어. 그 이상은 사실 나도 무리고. 우리 부모님이지만 너무 무리한 요구 하셨지. 올케도 마음고생 많았겠다.
형님과는 이번 시댁 문제로 깊은 대화를 많이 나누게 되면서 참 많이 가까워졌죠. 그 후 얼마 뒤 어머님 생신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 되었을 때였어요. 그동안 불편한 마음이 있기도 했었고 시부모님을 어떻게 대해야 할지 여러 이유로 한동안 시댁 방문을 좀 꺼렸던 때였습니다. 하지만 남편도 이번에는 본인만 믿으려며 큰 소리를 치고 저 또한 이번 기회로 분위기 전환이 필요하다 싶었죠. 그래서 미리 형님께 전화를 드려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얘기를 나눴습니다. 그러다 어머님 생신날이 평일이라 직접 상을 차리긴 어려울 듯 싶어서